한국 프로야구의 역사는 에이스들이 써왔다. 천구백팔십사 년 롯데자이언츠에 입단한 지 삼 년 차가 된 최동원은 이십칠 승을 거두며 리그를 평정했다. 이십이 년 후 고등학생 신분으로 프로에 입단한 류현진은 데뷔 첫 시즌에 십팔 승을 기록하며 엠브이피와 신인상을 동시에 거머쥐었다. 프로야구 출범 초창기의 삼 년차 투수와 신인의 기록이라고는 믿기 힘든 성과였다. 한국 프로야구는 무엇이 달라졌을까? 최동원은 천구백팔십사 년 오십일 경기에 등판해 이백팔십사와 삼분의 이 이닝을 던지며 이십칠 승 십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사영을 기록했다. 하지만 이 영광의 이면에는 씁쓸한 현실이 있었다. 당시에는 선수 보호에 대한 인식이 없어 최동원은 온몸이 망가지는 대가로 역사를 썼다. 이천육 년 류현진은 십팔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삼이라는 놀라운 성적을 거두며 엠브이피와 신인상을 동시에 수상했다. 최동원과는 달리 류현진에게는 선수 관리라는 개념이 적용되었다. 한화구단은 어린 에이스가 혹사당하지 않도록 이닝을 제한했고 체계적인 훈련과 휴식을 통해 그를 관리했다. 최동원도 관리받았으면 어땠을까?